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 목요일 저녁 현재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아, 오늘 골드 실버는 오늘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골드는 사천이백 불 잘 지키고 있고요. 어, 반면에 실버가, 어, 상당히 아시아 오후장에서 많이 하락을 했고, 어, 런던장에서 다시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 이런 이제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흐름은, 어, 골드 실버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도인데, 뭐 골드는 그 흐름이 가고 있어요. 지금 달러가 지금 구십구 포인트 떨어졌고 구십팔 점 팔일오입니다. 아침에 구십팔 점 팔이육인데 더 떨어졌죠. 어, 환율이 사 점 공칠오인데 지금 사 점 공팔일 소폭 올랐고, 어, 조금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뭐 횡보하는 건 맞는데, 골드는, 어, 오히려 오후장에서 좀 반등을 하는 이런 부분이고, 런던장 들어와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버는 대신에 지금, 어, 오늘 아시아장 오후장에서 크게 상당폭의 하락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바닥 치고 런던장 들어 상승을 했는데 약간 결은 좀 다릅니다만은 골드 실버는 오히려 지금 오늘 바닥권 들어오면 뭐 골드든 실버든 매수할 만한 포인트가 되지 않았을까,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원환율은 아침보다 올랐습니다. 천사백칠십일 원, 천사백육십칠 원이었죠. 아침에. 달러 인덱스는 뭐 계속 떨어졌고 환율은 오히려 오늘 또 올랐습니다. 예, 뭐 환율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뭐 내용의 내용이 있던데, 뭐 저는 환율은 이건 심-, 시장 심리로 보거든요. 뭐 정부에서 이게 방어를 한다 하더라도, 어, 방어 못 합니다. 예. 뭐 어떤 가이던스를 가지고 시그널을 줄 수 있지만 시장이 그렇게 작동 안 하면 어쩔 수가 없다. 이번에도, 어, 한국은행하고 국민연금하고 스와핑 뭐 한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말이 많지 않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뭐 정부에서 손을 안, 손을 놓고 있다. 그거는 정말 잘 모르는 얘기고, 정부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대안을 가지고 지금, 어, 방어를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앞전에도 말씀드린 이 외화는 사람 심리거든요. 그리고 지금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환율하고, 아, 우리 지금 현재 기존금, 기본금리하고 미국의 기본금리 차가 backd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미국 금리보다 우리가 높았죠. 지금 우리보다 미국 금리가 일 퍼센트 이상이 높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기본 구도가 그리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 뭐 반도체를 팔든 자동차를 팔든 해가지고 국내에 달러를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뭐 우리 해외 투자 많이 하죠. 뭐 그런 데다가 국민연금이 거치면 일정 부분, 예를 들어서 뭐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거는, 어, 달러에 투자를 하게 돼 있어요. 그 시스템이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십오 퍼센트를 구매하는, 뭐 예를 들자면입니다. 꼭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그걸 구매를 하려고 하면 이제 그 달러를 매집하려고 하는 그 부분을 좀 늦추자 이 말입니다. 예, 우리가 좀 경기가 좀 살아나고 환율이 어느 정도, 어, 지금 좋아지고 나면 그때도 늦춘다. 그 우선순위를 좀, 어, 정리를 해서 좀 앞 당기고 늘리자 이런 이제 내용이고, 어, 지금 이제 미, 일본이 이 지금 금리 인하, 인상, 인하가 아니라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달러가 계속 죽잖아요. 예. 지금 결과적으로는, 어, 달러는 죽죠. 왜? 엔화가 강세니까. 예, 금리를 올리니까 엔화가 강세가 되고, 어, 달러는 약세가 되겠죠. 결과적으로 유로화나 미국, 아, 저, 유로화나 엔화나 파운드가 강세면 달러는 빠지죠. 예. 달러는 빠지고 있는데 환율은 이제 다시 오늘 또, 어, 반등을 하는, 어, 이런 이제 시, 어, 지금 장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중국하고 일본이 뭐 센카쿠, 센카쿠 열도라고 그 중국 밑에 있죠. 그거 가지고 지금 뭐 완전히 강대강으로 심각한 것 같아요. 어, 뭐, 이 군사행동, 그, 거기 뭐, 이 중국의 군사행동을 하니까 일본에서 이제 반도체 생산 핵심 소재였죠. 우리가 몇 년 전에 그걸 당했죠. 그래가지고 지금 중국 반도체 생산이 비상이 걸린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어떤 뭐 내용이 이 시장에 지금 뭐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막 이 처음에 그 대만 이야기에 에, 이 일본 여자 수상이 그 언급을 했다가 지금 센카쿠 열도까지 어, 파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군사, <laughs> 군사 뭐 행위 행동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아, 심각합니다. 좀, 어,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음, 일본에다가 이 중국에서 여행 자제령이 내려 가지고 거의 지금, 어, 이 뭐, 이 호텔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 계약 해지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된다 그러죠. 예.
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일본 그렇게 하니까 또 뭐 일본에서는 이제 바, 이, 그 반도체 부품 소재를 어, 이 중단시키고 하는 이런 뭐 일이 서로 지금 아픈 데를 건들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골드 실버는 뭐 오늘 저녁에 뭐 그 바닥은 본 것 같아요. 바닥 본 것 같고 오늘 저녁에 조금 상승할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뭐 이 런던장 들어와서 골드 실버 다시 예, 우상향 쪽에 지금 차트가 방향성이 올려지는 거 보니까 뭐 오늘은 어 뭐 골드 실버 시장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오늘 저녁에는 주간 실업보험 청구가 나오죠. 그것을 뭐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런 음, 하면서 이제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 베네수엘라 이야기를 했지만 베네수엘라도 이 남미 쪽에 지금 시끌시끌한 것 같아요. 예, 뭐 전 세계가 지금 막 난립니다. 그 다음에 푸틴은 유럽 너 한번 해보려면 해봐라. 어, 어, 덤비라. 어, 이런 식의 이제, 어? 이 지금 그 유럽은 지금 그 러시아 동결 자산 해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달러든지 뭐 그 자산을 지금 어, 우크라이나 재건에다가 미리 집행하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그것 가지고 또 유럽하고 지금 러시아하고 어, 시끌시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지금 전 세계가 이게 뭐 혼란이 지금 계속 가중되고 있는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내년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중간, 중간평가 이게 있기 때문에 어, 골드 실버는 저점에 있을 때에 이삭 줍듯이 매수를 해 놓는 게 나쁘지 않다. 오늘 저녁에 지금 이제 여덟 시에 이 방송 업로드하고 난 이후에 여덟 시에 예, 교육 프로그램 포트폴리오하고 매수 전략 이 두 가지를 묶어서 교육을 할 건데, 실전이죠. 이제 시황 분석을 해서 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투자할 건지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포트폴리오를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매수 전략을 매수를 하고, 이 부분을 오늘 저녁 여덟 시에 교육을 진행할 겁니다. 혹시 뭐 딜러 이상 분들은 오늘은 비공개를 할 겁니다. 딜러 이상 되신 분들은 어, 라이브로 할 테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에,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지금 서울도 그렇고 부산도 굉장히 춥습니다. 뭐 서울은 조금 영상 온도를 올랐었다는데 오히려 지금 부산이 굉장히 추워요. 영하 일 도인가 이렇게 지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서울 쪽에 눈이 많이 또 내린다고 이야기가 또 뉴스에 보니까 있는데, 퇴근 시간, 내일 출근 시간, 어, 서울은 굉장히 좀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모두 무탈하게 퇴근과 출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뭐 또 재밌는 이야기, 그냥 너무 심각한 얘기 하지 말고요. <laughs> 이 지금 이 추위는, 어, 토요일 정도 되면 풀린다고 하니까, 예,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만 견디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녁에는 시황에 조금 변화가 있고 뭐, 어, 부분이 있으면은 이 재밌는 이 세상 돌아가는 얘기하고 같이 겹쳐서 시황 분석보다는 핫이슈 개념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어, 접근을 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재밌는 얘기 하나만 할게요. 중국에서, 우리 한국에도 로또 있죠. 중국에서 로또를 했는데 오만 장을 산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일 등이 됐습니다. 그게 일 등이 돼가지고 난리예요, 중국이 지금. 그래서 얼마를 받는지 보니까 사백억을 받더라고요. 아, 정말 그 우리나라 치면 오만 장이 뭐 얼마죠? 이천만 원입니까? 뭐 그 오천 원이니까 오만 장이 이천오백만 원입니까? 근데 사백억 벌었으면 <laughs> 어, 정말 괜찮, 따뜻하겠죠. 이 추운 겨울에. 예. 그런 행운이 있기를, 우리 구독자님들 다 행운이 있기를 바라고요. 뭐 어제, 어제 오늘 뭐 그 저 계엄 이야기 해가지고 서로 뭐 저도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너무 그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떤 분들이 탈퇴한다고 구독 취소한다 그래. 제발 고맙습니다. 남아가지고 막 자꾸 시비 걸지 말고 제발 구독 취소하고 나가주면 저는 땡큐 합니다. 예. 저희 생각과 우리 여기에 이상이 맞는 분들이 이렇게 또 같이 하면 더 좋고요. 뭐 거기에 그 계엄, 계엄을 지지한다 그러는데 거기에 또 좋아요를 다섯 분이 눌렀더라고요. 그 숨어있는 지새끼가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제발 정신 좀 차리기를 바랍니다. 숨어있는 지새끼들은 그냥 구독 취소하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경제 시황 분석하는 데에 뭐 그 이야기 하니까 뭐 정치 이야기를 하지 말라 뭐 예, 정치 내 그 내용은 정치 이야기 아니잖아요. 예. 어디가 뭐 아픈 데를 그냥 그 소금 뿌린 것도 아니고 막 화들짝 하는 그런 모습들 참 안타깝습니다. 예. 그 십이월 삼일 날 그 추운 겨울에 이, 이 군인들 총불을 잡고 저항했던 그런 자식들, 손자, 손녀들을 생각해 보세요. 예. 저는 압니다. 예. 지금 뭐 그런 댓글 다시는 분 누군지도 알고요. 그분들 들어가 가지고 개인정보를 봐보면요, 거의 빤스 목사의 그런 동영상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 채널 보는 거 다 보이거든요. 이 관리 페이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laughs> 별로 열은 안 받는데, 예, 뭐 이 추운 겨울에 제 이야기에 열받아 가지고 댓글 받고 씩씩거리면 본인 건강만 해치니까, 예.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제발 그런 분들은 구독 취소하고 좀 나가주시면 저는 너무나 thank you합니다. 자, 건강을 위해서라도 들어오지 마십시오. 예. 어쨌든 뭐 이번 주에 저도 로또를 하나 사볼까 <laughs> 싶습니다. 오만 장이 아니라 어, 그 다섯 게임 딱 한 장? <laughs> 다섯 게임만 딱 한번 사볼까 싶습니다. 예. 어쨌든 뭐 우리 그 골드 실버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런 뭐 이, 이 그런 데 별로 관심이 없겠죠. 예. 그냥 조크로 받아주시고, 하여튼 뭐 지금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은 물 건너 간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돌아온 거 봐보면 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특사를 푸틴 이제 러시아에 보냈잖아요. 완전히 그냥 쫓겨 쫓겨 오다시피 쫓아내듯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예, 왔답니다. 그래서 이미 물 건너갔다, 아, 이렇게 보여지고, 어, 지금 그쪽에도 이제 굉장히 추운데, 아, 정말, 어, Don't cry for me, 우크라이나. 아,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우리도 그런 어떻게 보면 육이오 사변 그런 걸 겪었기 때문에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경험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도 우리는 저, 지금 육십, 칠십 대는 겪었잖아요. 현실적으로. 그 갔다가 잡아다가 고문하고 그런 걸 지지를 한다는 사람들은 도대체 와, 정말 상상이 안 됩니다. 예. 하여튼 뭐 그런 지지하실 분들은 지지하시고, 예. 예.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 빤스 목사 데모에 가가지고 열심히 윤의계임 펼치십시오. 예. 펼쳐가지고 옳지 안 옳지, 이 사형이 될지 무기징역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번에는 철저하게 단죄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그때 전두환 씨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아, 영삼형님 봐줬죠. 예. 영삼형님, 아, 영삼형님이 봐준 게 아니죠. 예. 그 영삼 형님 때는 잡아넣고, 예. 이제 뭐 이번에는 제대로, 어, 좀 이, 이 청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일제도 청산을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졌고, 어, 군 쿠데타도 청산을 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졌고, 이번에는 철저하게 청산했으면 좋겠다. 지금 바람입니다. 이것과 또 정치적인 발언했다 시비 털지 마시고요. 예. 제발 자식 손자들 생각해서라도, 어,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제가 돌아가신 지가 한 팔 년 정도 됐는데요. 우리 아버님이 지금으로 따지면 극보수예요. 예. 뭐 시골에서 그 군, 군에 네 명이 있는 개발위원도 하셨고, 또 선거 그 이 뭐라 그럽니까? 군에, 군에서 하는 선거 관리위원장도 하셨고, 뭐 동네 이장을 이십 년 동안 장기 독재도 하셨고, <laughs> 대화를 해보면 굉장히 극보수입니다. 제가 한때는 이제 뭐 아버님 치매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 고향에 주소를 옮겨놓고 고향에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 때 이야기를 해보면 막 그런 얘기 합니다. 예. 그래도 제가 또 얘기를 하죠. 자식이나 손자, 손녀들 봐서 생각을 바꿔라. 그런데 모친은 바꾸는데 아버지는 안 바뀌어요. <laughs> 그래서 그 시대에 살았던 분들의 그러한 내용은 저는 이해를 합니다. 저희 아버지를 저는 보고 컸으니까요. 저도 보수주의자예요. 보수주의자였는데 뭐 굉장히 지금 상황을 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양쪽 좌우 어느 쪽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정치가 올바르고, 어, 우리가 이 경제가 살아야 됩니다. 정치가 좌우 흔들리기 시작하면 경제가 죽습니다. 그 어느 한쪽을 뭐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을 말씀드리는 것이지 정치적 편향적인 이야기는 안 합니다. 저는. 예. 지금, 어, 국힘당 보수, 보수 아니에요. 예. 보수 아닙니다.
제대로 된 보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저도 그 당 출신이에요. 그렇지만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제발 제대로 된 보수, 따뜻한 보수가 우리 한국에서도 자리 잡고 서로 이 발전해가는 이런 이제 부분으로 가야 되는데, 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에요. 계엄을 다시 하는 그 세력을 다시 오라고 하는 사람들 도대체, 예, 제 생각에는 어, 싹 잡아다가 저 철원에다가 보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래서 이 공산당 기본, 원래 이 보수가 공산당 싫어가 아니에요. 어. 보수를, 보수 이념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예. 보수의 기본적인 것은 법치입니다. 전통을 지키고 법치주의예요. 그런데 법치주의를 탄핵된 대통령이 법치적으로 결정이 난 사람을 뭐 지지는 할 수 있겠죠. 예. 법을 안 지키면 어쩝니까? 그, 그 판, 법원을 갖다 때려 뽀사피는 이런 그런, 그런 것을 지지를 하는 건 그 보수가 아니죠. 보수 이념 아니에요. 예. 전통과 법치를 지키는 게 이제 보수입니다. 제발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정신 좀 차리시고, 그런 분들은 제발 저희 방송에 오지 마십시오. 예. 자, 오늘 또 이 이야기하면 또 정치 이야기한다 할 것 같은데, 예, 정치 이야기를 한다고 이 정도 수준으로 정치 이야기한다고 댓글 다신 분들은 윤 어게인파라고 생각하고 걔 쌍욕을 해가 쫓아낼 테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아, 건강 유의하시고요. 잠시 후에 여덟 시에 에, 딜러 이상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실전 투자, 자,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매수 전략, 이 두 개가 빠져버리면 다 실패합니다. 그래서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많이 오셔가지고 라이브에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어, 핫 이슈와 예, 골드 실버 시황을 살짝 겉들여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 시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려 교육 오늘 하기 위해서 대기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예, 말씀드렸습니다. 자, 따뜻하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